만 삼천여 개의 교회가 동참하는 다니엘 기도회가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 한국 교회는 십일월이 되면은 다니엘 기도회를 하는 교회와 하지 않는 교회로 나누어진다 할 정도로 정말 많은 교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이제 인터넷으로 중계가 되기 때문에 세계 백십칠 개 나라에서도 다니엘 기도회에 참여하여서 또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이 한국 교회에 새로운 기도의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다니엘 기도회는 참 좋은 그런 신앙 운동인 것 같습니다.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되기 며칠 전에 이제 우리 목사님들 카톡방에서 구미에 있는 한 개척교회가 다니엘 기도회를 하려고 하는데 컴퓨터가 되지 않아요. 고장이 났어요. 그리고 올렸더니 이제 다른 목사님이 가지고 오세요. 제가 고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참 있었는데 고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컴퓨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했더니 이제 뭐 컴퓨터를 좀 이제 구해서 주겠다, 도와주겠다 하는 그런 이제 목사님들도 있고 해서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정말 목사님들이 은혜, 성도들을 은혜 받게 하기 위해서 참 대단한 열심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 성도들이 은혜 받고 성도들이 그래서 회복되고 하는 것은 아마 모든 목사들의 간절한 바람일 것입니다. 어, 이제 십일월이 되면은 다니엘 기도회에 참석하는 성도, 또 참석하지 않는 성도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무슨 뜻인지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은 참 좋겠다 싶습니다. 제가 오 년 전에 저 터키에 있는 라오디게아를 갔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라오디게아인데요. 어, 그런데 가이드가 인도한 곳은 넓은 벌판이었습니다. 왜 여, 여기로 인도하는가 해서 가보았더니 그 벌판 가운데에 돌무더기가 있고 돌담이 있고 돌기둥이 있고 그냥 흩어져 널브러져 있는 그런 돌밖에 없었는데 바로 여기가 라오디게아입니다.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라오디게아가 그 옛날에는 얼마나 발전된 도시였는지 모릅니다. 거기는 양모 산업이 발달되어서 그래서 많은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을 갖고 몰려들어서 은행이 벌써 그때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의술이 발달되어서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또 찾아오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참 대단한 곳이었지요. 돈이 많은 도시였고 발전된 그런 도시였는데 지금은 그냥 폐허가 되어 있고 그냥 사람들도 없는 그런 벌판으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그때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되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에는 아시아에 있는 일곱 개 교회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마지막 교회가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인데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책망만 하십니다. 책망받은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왜 책망을 받았는가 하면은 미지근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보면 열심이 없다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너무 열심이 없는 그냥 미지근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내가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당장 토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열심을 내지 않으면은 토하여 버리겠다는 주님의 심판의 말씀을 받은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그 라오디게아 벌판 위에 서 있으면 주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말세를 당한 이때에 너희들이 열심을 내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고 하는 그런 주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열심 없는 미지근한 그곳에는 주님의 토하여 버리라고 하는 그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벌써 십일월 첫 주일이 되었고 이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이 한 해를 되돌아볼 때 여러분들은 열심히 사셨습니까? 무엇을 하셨습니까? 지금 후회 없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이 한 해가 금방 지나가고 이제 곧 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인데 연말이 되었을 때 여러분 모두가 정말 주님 앞에 잘하였다 칭찬받는 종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주님께로부터 책망받는 종이 될 것 같습니까? 이제 늦지 않는 이 마지막 두 달의 시간을 정말 열심을 가지고 충성을 다하셔서 마지막에 섰을 때 주님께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며칠 전 저희 교역자들이 청주에 있는 강내 교회를 탐방을 갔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참 대단하고 우리 교회가 그래도 참 자랑스럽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교회에 가서 아주 기가 죽었습니다. 그 강내 교회는 면 단위에 있는 교회인데 교인들이 주일날 육백여 명이 출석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 면에 있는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모일까? 그것은 저 멀리 있는 청주에서 오송에서 세종시에서 사람들이 그 교회를 온다고 했습니다. 왜 올까? 한마디로 말씀드린다면 그 교회는 참 열심히 뜨거운 교회입니다. 무엇이든지 막 열심히 합니다. 뭐 아버지 학교도 하고 어머니 학교도 하고 또 부부 교실도 하고 하면서 온 교인들이 참 열심으로 모이고 열심으로 배우고 열심으로 충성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역들을 통하여서 가정이 바로 서게 되고 또 성도들의 가정이 아주 생기가 넘쳐나고 그렇게 하니까 자꾸 멀리서도 새로운 사람들이 그 교회를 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 목사님의 말씀대로 한다면은 교회에서는 무엇이든지 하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에는 동참하는 것이 맞다고 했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일이 우리 성도들을 잘못되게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배워서 손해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아버지 학교를 시작을 하는데요. 그 아버지 학교를 여러분들이 동참해서 배우면 좋습니다. 배워서 여러분의 가정이 따뜻해지고 여러분의 가정의 남편들이 중심을 잡고 서게 되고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이 행복해진다면은 우리가 그 시간은 왜 놓치고 그냥 흘러 보내겠습니까? 지금 다니엘 기도회도 그러고 또 아버지 학교도 그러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바쁘다고 시간을 보내면 또 금방 연말이 다가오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연말을 맞이하든지 시간을 내어서 참여하고 말씀 듣고 아버지 학교를 통해서 훈련받고 그러면서 연말을 맞이하든지 그냥 시간은 흘러갑니다. 그러나 배우고 듣고 시간을 보낸 것과 그냥 시간을 보낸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 강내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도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말씀이 참 저에게 참 두렵고 또 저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주시는 말씀이지요. 우리가 이만하면 됐다, 이제는 섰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더 노력해야만 합니다. 면 단위의 교회도 육백 명이 모이는데 우리는 그래도 신도시 아닙니까? 아파트들이 둘러싸여 있는 이 운남교회가 그 교회보다도 지리적으로 못할 것이 하나도 없는데 왜 우리는 여기까지 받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교회가 더 열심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그런 마음을 먹고 돌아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만하면 되었다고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아직도 이 지역의 수많은 영혼들이 멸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때에 우리 교회가 진정 구원의 방주로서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다면 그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좀 더 열심을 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열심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하고 열심 있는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열심을 더욱더 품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받은 교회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라는 교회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라오디게아에 가도 없고 또 전 세계 어디에 가도 없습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 바로 앞에 나오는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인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전 세계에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너무 좋은 교회이기 때문에 그 이름을 본받아서 세워지는 교회들이 많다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책망만 받고 그리고 부끄러운 이름을 가진 라오디게아 교회가 아니라 온 교회로부터 또 많은 성도로부터 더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운남교회, 그리고 자랑스러운 운남교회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도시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히에라볼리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히에라볼리는 온천이 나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도 그 온천이 나오고 있고 지금도 많은 관광객들이 거기를 찾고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거리가 뭐 가깝기도 하고 멀기도 한 그런 거리인데요. 이 히에라볼리에서 나오는 온천수를 관로를 통하여서 라오디게아 지역의 수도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서 뜨거운 물이었지요. 십 킬로미터를 오면서 그 물이 다 식어서 차갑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아주 미지근한 물이 되고 맙니다. 날마다 그 미지근한 물을 먹고 있는 라오디게아 지역의 사람들은 그 물처럼 아주 미지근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도 얼마나 미지근하였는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 그렇게 주님은 책망하셨고, 그리고 좀 뜨거워져라, 열심을 내어라. 주님은 그렇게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미지근하여서 책망받는 교회는 결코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 미지근한 신앙을 갖고 살아가게 되면 그 신앙이 금방 다 식어져서 결국 아무 쓸모없는 그런 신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이 없는 교회는 결국 교회가 없어지고 맙니다. 유럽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건물은 있습니다. 성도는 없습니다. 그들의 신앙이 미지근한 신앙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나 건물만 가지고 있고 부끄러운 그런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히에라볼리 도시로 가면은요, 지금의 이름은 이제 파묵갈레라고 하는데 참 아름답습니다. 높은 곳에 가면은 거기서 이제 온천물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정말 우리 기독교인들이 꼭 가봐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빌립의 무덤입니다.
빌립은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 충만을 받아서 헬라 지역에 가서 선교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 이 히에라볼리에서 선교를 하는데요. 그 지역은 큰 뱀 우상을 섬기는 지역입니다. 그 우상을 타파하기 위해서 빌립 사도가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미움을 받고 옥에 갇혔고 채찍에 맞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습니다. 빌립 사도는 그곳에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다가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죽어 순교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빌립의 간절한 뜨거움, 교회를 향하여서 열정적으로 살아왔던 그의 그 신앙이 그 뜨거운 히에라볼리의 온천물과 같이 뜨거워서 많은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주고 또 그의 순교의 피가 헛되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하여서 그 지가 그 지역이 그렇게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아마 그 히에라볼리 언덕에 서게 되면은 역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빌립처럼 열심을 내어라. 그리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내가 네게 주리라고 하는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열심을 낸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하고 값진 일인지 모릅니다. 주님은 열심 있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열심 있는 자들이 다 주님께 사용을 받게 되는데요. 열왕기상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가 있는데 그를 가리켜서 설명하기를 그는 열심히 유별난 사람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뭐 유별나다고 하니까 잘못 들을 수도 있는데요. 전에 성경에서는 열심히 특심했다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정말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일을 이루셨고 그리고 선지자 중에 최고의 선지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보십시오. 다 열심입니다. 요셉도 열심이고 또 다윗도 열심이고 다 열심입니다. 열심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 받게 되고 열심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든든하게 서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대단한 열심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열심이었습니다. 그의 열심은 교회를 핍박하는 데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옥에 끌고 가는데 앞장섰던 아주 열심히 특심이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가 변화되어서 그 이후에 그의 인생은 더 열심입니다. 이번에 열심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음의 전도자로서 열심이었습니다. 바울은 정말 죽도록 충성한 사람입니다. 그가 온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가했던 그 발걸음 발걸음은 멈추는 법이 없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열심 있는 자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십니다. 여러분들은 얼마나 열심 있는 사람입니까? 이제 이 한 해를 다 마무리하고 마지막이 되었을 때에 열심히 살았다고 우리 스스로가 평가할 수 있고 또 우리를 보고 주님께서 그렇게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이 한 해의 마지막이 될 수 있겠습니까? 빠르게 흘러가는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더 정신을 차리고 주님을 위하여서 열심히 살아야만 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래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해야 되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뭐 하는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은 주님을 섬기는데 우리가 열심을 품어야만 합니다. 진정 복 있는 사람은 누군가 하면은 열심 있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게으른 사람에게 절대로 복이 없습니다. 나태하고 안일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복이 없습니다. 충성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날마다 나태하게 뒤로 물러서는 그런 신앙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 중에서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바로 게으른 사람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어디에서든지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게으른 사람은 아무런 열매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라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심판의 말씀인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 비유, 우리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달란트 비유에서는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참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인데요. 한 달란트를 받아서 잘 간직했다가 주인에게 가지고 왔더니 주인이 하는 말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악할까? 이 사람이 도대체 무엇을 했기에 악한가? 그 사람이 그 받은 한 달란트를 가지고 뭐, 어, 도박을 한 것도 아닙니다. 또 그가 사기를 치면서 살았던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탕진하여서 다 없앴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것을 잘 간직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다시 되돌려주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잘하였다고 하지 않습니다. 악하다고 말씀하시고 그를 바깥 어두운 데에 쫓아내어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것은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영원한 지옥의 멸망으로 떨어지게 되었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가 무슨 잘못을 했는가? 그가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했는가? 악한 인생을 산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자기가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나쁜 짓도 안 하고 좋은 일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것입니다. 그랬는데 주인은 그를 보고 악하다고 하시고 그리고 쫓아내시고 어두운 곳으로 저 멸망으로 그를 떨어뜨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이 달란트 비유나 또 누가복음에 나오는 므나 비유나 다 똑같은 심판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주님은 이렇게 마지막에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그런 기준이 되는 말씀인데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악한 종이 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게으르게 살아가게 되면은 결국 우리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하신 주님의 말씀을 보면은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 그렇게 말씀하니까, 아, 그냥 나는 그러면은 뜨거운 쪽은 싫고 차가운 쪽으로 가면 되겠다. 그래 앞으로 이제 나는 그냥 차게 차게 살겠다 이렇게 하시는데요. 그것은 아주 큰 착각입니다. 이 차다고 하는 것은 신앙이 없다는 뜻이고, 신앙이 없는 차가운 신앙의 사람들은 곧 주님께서 심판하셔서 심판받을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뜨겁게 열심을 품고 살아가라는 그런 말씀이지 뭐 찬 쪽으로 가도 된다 그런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응답해야만 합니다. 주님이 왜 미지근하냐? 열심을 품어야 한다. 이 마지막 때에 주를 위하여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서 열심을 품어야 한다고 말씀하실 때에 미지근한 신앙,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 신앙에서 일어나서 내가 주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주님을 위하여서 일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주를 위하여서 충성하셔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 우리를 향하여서 일할 곳이 있으니 일꾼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주를 위하여서 충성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면은 뭐 마음은 편하지요. 막 열심히 하라고 그렇게 독촉하고 그렇게 하면 마음이 또 불편하고 열심히 하려고 하다 보면은 또 힘들고 그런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 동안에 열심히 주를 위하여서 충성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이 결코 허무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를 위한 열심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의 일을 위하여서 열심을 열심을 품고 살아갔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천국을 결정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받을 상급을 결정하는 것도 절대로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천국과 우리의 상급의 결정은 내가 얼마나 주를 위하여서 충성하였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삶이 결국 천국에 가서 우리의 위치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고 정말 충성한 사람은 천국에 가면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 앉게 되고 주님의 칭찬과 주님이 주시는 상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피하고 어슬어슬 뒤로만 돌아다니고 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주님을 만나볼 면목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도 역시 피하여 다녀야 되고 저 뒤로 어슬어슬 도망다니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삶이 천국에서의 자리, 여기에서 충성이 천국에서의 상급으로 결정된다는 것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많은 일꾼이 필요합니다.
일꾼이 있어야 교회가 발전하게 되고 충성된 일꾼이 있어야만 교회가 더 부흥하게 됩니다. 여기서 만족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하여서 더 충성하리라 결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실 때에 여러분들이 순종하여 헌신하신다면은 그것은 여러분들을 복되게 하고 여러분의 천국에서의 상급을 크게 하고 더 나아가서 이 교회가 복되게 되고 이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는 교회로 발전하는 교회로 서게 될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부끄러운 교회, 부끄러운 성도가 되지 않으려면 여러분의 미지근한 신앙을 이제는 떨쳐버리고 더 뜨거운 신앙, 그리고 열심을 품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새해부터 더 충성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